오 연승 기간 타선 지원과 함께 오 연속 선발 승리 LG 트윈스. 그 시작이 임찬규였습니다. 이제 한 바퀴 돌았고 다시 한 바퀴를 위한 도전이 시작됩니다. 성공률 팔십팔 퍼센트의 주장 최지훈. 자, 번트를 댑니다. 투수 잡고 이 루 선택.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 루에서 아웃.
자, 역시 임찬규 선수가 투수 앞에 오는 번트 타구를 한 번에 정확히 연결을 합니다.
자, 과감했고 정확한 선택이 됐습니다.
확실히 임찬규 선수가 이런 센스 있게 수비가 좋아요. 번트를 댔고 투수 앞으로 갔는데 자신이 없는 선수는 이 점 차 리드에서 일 루를 선택하잖아요.
어,
과감하게 이 루로 승부를 합니다.
자, 최지훈 주자를 잡아냅니다.
바로 한 번의 스텝에 정확히 연결을 하죠.
자, 확실히 먼저 도착을 합니다.
매끄럽습니다.
끌어당깁니다. 땅볼 삼 루수 막아놓고 이 루 선택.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체인지업으로 그라운드볼 유도, 문보경 선수가 도와줍니다.
자, 이렇게 일 회 위기를 빠져나가는 LG 트윈스 임찬규 선수였습니다.
체인지업으로 그라운드볼 유도했고 문보경 선수 글러브에서 거의 나올 뻔했어요.
네.
자, 구본혁 선수가 아직은 몸이 조금 안 좋았을 건데 빠르게 또 일 루에 전달을 해줬죠.
자, 문보경 선수도 당황할 법했지만 이어지는 플레이를 침착하게 전달했습니다. 끌어당겼고 왼쪽으로 합니다. 삼 루수 끊어냈고 던집니다. 일 루에 아웃카운트 이어갑니다. 문보경입니다.
지금도 느린 타구를 자연스럽게 들어오면서 런닝스로로 처리합니다.
자, 특히 최근에는 이런 어려운 타구들을 처리하는 능력이 돋보이는 삼 루수 문보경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날렵한데요.
에레디아를 잡아냅니다. 임찬규 선수가 감동에 예, 임찬규 대 한유섬입니다.
저 <laughs> 우와. <laughs>
풀카운트 스윙! 한유섬의 배트를 피해내는 임찬규. 어허. 자, 가장 많은 안타를 때려냈던 박성한을 땅볼로 이끌어냅니다. 이미 들어가는 임찬규 세 번째 아웃카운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 투, 쓰리 이닝 이 회를 가볍게 정리했던 선발 투수 임찬규입니다. 와, 무사만루에서 최지훈 선수로 이어집니다. 무사만루 최지훈이 끌어당겼고 일 루수 나타납니다. 오스틴이 끊어냈고 이 루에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일단 한 점.
자, 지금 오스틴 선수의 정말 환상적인 수비가 나왔습니다.
와,
자, 지금 공이 빠졌으면은 지금 두 점이 들어가고 일 루 주자까지 삼 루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타구를 정말 슈퍼맨 캐치가 나왔습니다.
최준우가 끌어당깁니다. 땅볼은 느리게 오스틴을 향합니다. 빙글 돌았고 이 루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는 세이프입니다. 다시 아웃카운트와 한 점이 교환됩니다.
지금 박동원 선수가 조금 아쉬워하고 있는 모습은 타구가 느렸잖아요.
네,
병살은 어렵다. 이거는 홈으로 들어갔어야 한다. 좀 아쉬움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자 일 루가 되고 있습니다.
최정입니다. 최정이 들어올렸고 이 타구는 멀리 뻗어갑니다. 계속 갑니다. 아직도 가지만 중견수 잡아내고 있습니다. 최정의 큼지막한 타구가 이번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됐습니다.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하지만 임찬규가 리드를 지켜냅니다. 자, 에레디아 강하게 때렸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왼쪽 좌익수와 좌측 라인 사이에 떨어집니다. 에레디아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천천히 속도를 줄이며 들어갑니다.
역시
선두 타자 이 루타. 투 스윙 폭파. 그러나 삼진 물러납니다.
자, 한유섬 선수가 지금의 빠른 공 가운데 스윙하는 타자가 아닌데 지금 변화구에 스윙했던 잔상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지금의 커브, 앞선 타석의 체인지업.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빠른 공의 타이밍이 늦을 수밖에 없었죠.
아, 굉장히 늦었습니다.
그렇죠.
예. 힘껏 때립니다. 땅볼 이루수 나타났고 끌어냅니다. 아웃카운트. 두 번째 에레디아 삼 루까지 한 베이스 갑니다. 때렸습니다. 높게 중견수 워닝 트랙 근처입니다. 생각보다 멀리. 그러나 중견수 잡아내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되고 있습니다. 잔루 삼 루였습니다. 실점 없이 리드를 지켜낸 임찬규입니다.
자, 항상 이 느린 커브 이후에는 지금 같은 체인지업이 있습니다.
스윙 삼 구 삼진. 변화구의 임찬규 떨어뜨렸고 땅볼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왼쪽에 안타. 자, 최준이 끌어당겼고 배트와 공이 함께 날아갑니다. 이루수가 끌어냈고 아웃카운트 선행주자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투아웃 상황. 최준호 낮게 골라내면서 볼넷.
역시 최준호 선수도 체인지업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면서 공을 참아냅니다. 저 박종훈 선수는 이제 가운데로 던져라 라는 신호를 줬어요.
투 앤 투 스윙 배트가 따라갑니다. 이렇게 스윙 삼진. 문학의 임찬규, 이 문장의 강력한 의미를 오늘 또 한 번 이어갑니다. 육 연속 선발 승리 도전, 트윈스의 임찬규가 이어갑니다. 구 대 이의 스코어, 임찬규 선수에게 많은 여유가 생긴 육 회 피칭이 되겠습니다.
자, 투구수도 잘 조절해가면서 이닝을 끌고 가고 있죠.
자, 스트라이크의 비율이 두 배나 높을 정도로 육십육 점 육 퍼센트 대단합니다. 이 구째 밀어 때립니다. 회전이 걸렸고 빠져나갑니다. 에레디아가 살아나갑니다. 힘껏 때렸습니다. 인플레이 타구 출발합니다. 중견수 앞쪽에 짧게 떨어집니다. 에레디아 이 루 받고 삼 루까지 두 베이스를 내달립니다. 오늘 두 타석 모두 땅볼. 컨택합니다. 그리고 점프 잡아냅니다. 하이점프 캐치 신민재 잡아냅니다.
자, 자, 와, 점프를 보시죠. 하하.
와, 축구도 야구도 수비는 민재입니다.
자, 거의 뭐 조던 점프입니다.
야, 쓰리 투 풀 카운트입니다.
풀카운트 스윙! 임찬규의 빠른 공! 삼진입니다.
자, 백사십삼의 빠른 공, 가운데 조금 높은 공인데 타자들이 타이밍이 늦는 이유는 임찬규 선수의 커브와 체인지업에 있어요.
그렇죠. 자, 이 체인지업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하거든요.
그렇죠. 자, 완벽히 타이밍이 늦잖아요.
오, 누군지 아시겠나요?
야, <laughs> 누구죠?
어, 자, 임찬규입니다.
<laughs>
<laughs> 원앤투.
네.
자, 걷어냈고 왼쪽을 향합니다. 부지런히 쫓아갑니다. 좌익수 파울 지역, 파울 지역 잡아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입니다. 자, 팀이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이어주는, 만들어주는 선발 투수 엘지 트윈스의 임찬규 또 한 번 호투를 이어갑니다. 정근우, 브리또, 크론. 자, 바깥쪽 배트가 돌아갑니다. 이번에는 임찬규가 돌려보냅니다.
그렇죠.
이어줍니다. 적절한 땅볼 유도, 이루수가 끊어냅니다. 토스, 아웃카운트 이어가면서 투아웃입니다. 밀어 때립니다. 라인 안쪽에 페어볼! 좌익수 왼쪽에 깊숙하게 굴러갑니다. 최준우 일루 밟고 이 루까지 부지런히 달립니다. 최준우의 이 루타가 투아웃에 터져나옵니다. 임찬규 삼 구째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멀리 갑니다. 계속 갑니다. 오른쪽 우측 잡아냅니다. 이 타구 잡힙니다.
자, 끝까지 빠른 공으로 우익수 플라이를 만들어냅니다.
오월의 임찬규, 문학의 임찬규. 오늘의 피칭은 외국인 투수 임미첼 같은 피칭이었습니다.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입니다.